한국드론교육센터는 지난 이십구일 경기도 평택시에 위치한 동일공업고등학교를 방문해 재학생 구십이 명을 대상으로 한 찾아가는 드론교육을 실시했다고 밝혔다. 이번 프로그램은 학교가 요청한 현장형 진로 기술 체험 수업으로 센터가 드론 장비와 전담 강사를 직접 학교로 보내는 방식으로 운영됐다. 수업은 드론의 기본 원리와 안전수칙을 설명하는 오리엔테이션으로 시작됐다. 비행 전 점검, 주변 안전거리 확보, 실내 비행 시 유의사항 등 표준 운영 절차를 먼저 익힌 뒤 학생들이 직접 조종할 수 있도록 이착륙과 호버링, 전후좌우 이동 등 기초 비행 동작을 단계적으로 연습하게 했다. 산업계 진출을 목표로 하는 공업계열 학생들이 많은 학교 특성을 고려해 드론을 단순 체험이 아닌 미래 기술 분야의 직무도구로 바라볼 수 있도록 활용 사례도 함께 소개했다. 이어진 실습에서는 드론을 지정된 구역 안에서 비행시키며 정밀 착지, 경로 따라가기, 장애물 피하기와 같은 미션형 과제를 수행했다. 한국드론교육센터는 학교 공간 안에서도 안전을 전제로 충분한 체험형 교육이 가능하다며 공업계 특성화고 학생들은 장비 적응 속도가 빨라 드론 교육과도 잘 맞는다고 설명했다. 동일공업고등학교는 이번 드론 교육을 통해 학생들이 실제 기체를 다루는 경험을 하고 사 차 산업 유에이엠 무인이동체 분야로의 진로 확장 가능성을 체감하는 계기가 됐다고 평가했다. 한국드론교육센터는 앞으로도 경기 남부권 공고 특성화고를 중심으로 찾아가는 드론 코딩 무인기 안전교육을 확대한다는 계획이다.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를, 이 영상의 제작자가 만든 다른 영상도 보고 싶다면 구독 버튼과 알람 설정을 눌러주세요.